이게 공부하는 중에는 아 이제 유튜브 찍어야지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
인사해주세요.
<laughs> 저는 해민 장군입니다.
아우와.
<laughs>
술 먹을때요.
신기하다.
오늘의 게스트.
<laughs> 자주 등장하실 게스트 아닌가요?
이러보니까
이분이 한두 달에 한 번씩 안 나오시, 안 나온다면?
응?
신고해야 합니다.
인, 인정.
자주 자주 나와야 하기 때문이죠. 자주 자주.
감사.
야, 근데 우리 전에도 약간 유튜브에 올리려고 찍지 않았어? 옛날에 빵 먹을 때?
그 내가 내가 안 올렸나? 아, 안 올렸던 것 같아.
너 빵 먹고 체했을 때.
아, 맞아.
옛날에 얘가 무슨 강릉빵 먹고 놀러 가기로 했는데 그걸 약간 이른 아점으로 먹었는데 어, 그 약간 크림이 정말 많은 빵이었는데 이 친구가 결국 체해서 근데 근데 엄청 많이 먹었어.
맞아. 맞아. 뭐였지? 나 근데 좀, 좀 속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아.
두리안 크림빵을 개 많이 먹다가 어.
언니 그냥 자리에 앉아서 썰 푸는 것도 언니 되게 잘할 것 같아.
<laughs> 아, 그래서 나, 나 벌써 벌써 아, 근데 샐러드는 지금 아니야.
어, 저기 샐러드 가게 있다.
우리 오늘 건강하지 않은 걸 먹어. 그래서 나 약간 벌써 생각해둔 게 되게 많다고.
뭐?
저희 오빠가 삼 대 오백을 치거든요.
컨텐츠? 컨텐츠 이야기해줘.
그래서 삼 대 오백 치는 오빠랑 같이 어, 헬스장 가서 저는 삼 대 한 백오십이라도 칠 수 있나.
근데 삼 대, 삼 대 그게 뭐야?
삼 대? 그 데드리프트랑 스쿼트랑 그거랑 해서 몇 킬로씩 들 수 있나? 최대로? 근데 그거는 one 알엠만 해가지고 딱 그냥 한 번만 응차 이렇게 들면 되는 거라.
응.
어. 와, 시그니처 말투가 있어요.
뭐예요?
장군님은 부하들을 통솔할 때 어떻게 해요? 가장 씩씩하고 가장 멋있고 가장 든든하게 아이들을 이제 딱 기강을 잡는 약간 버텨라는 말이 제 트레이드 마크인데요.
버텨?
네, 여기선 좀 부끄럽고 버텨 약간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너 못 들어봤나?
그거 언제, 언제 만들었어요?
아이슬란드에서 이제 제가
음.
그때 감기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왜였지? 아무튼 막 되게 춥고 춥고 되게 위험한 약간 그런 도로를 막 건너고 있었는데 막 버텨 막 이러고 무서워도 버텨 막 배불러도 먹어 막 계속 <laughs> 폭력 아니야?
그럼 오늘은, 오늘의 시그니처.
오늘 반미. <laughs> 오늘은 반미. 오늘 지금 제 친구인 박민지 씨가 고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좀 당황스러웠어요. 굉장히 이것저것 잘 먹는 친구인데 고수를 먹지 않는다고 해서 약간 좀 너 민지 아니지? 약간 좀
약간 먹어봐.
진짜 맛있어요.
오늘 내가 초점 잡아줄게. 어, 잡았다.
<laughs>
그러면 좀 이따가 카페에서 봐요.
고수 안 먹어서 다시 킨 카메라야.
고수볶음.
아, 감사합니다. 고수만 먹어?
아니, 아니, 그냥, 그냥 쌀국수 먹.
국수랑? <laughs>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고수. 난 별로 이렇게 지금 너무 이 아이가 자기 주장이 강하네요. 젓가락질 못하는 거 아니고요.
미간이 찌푸려지는 맛?
이 베트남 쌀국수 하면 떠오르는 그 국물과 그 향, 그런 느낌과 딱 고수가 어우러지고 이 쌉쌀 새콤한 느낌이 있어요. 딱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딱 삼삼한 반미로 입가심.
아, 맛있. 다음에 어디 갈래, 언니?
내가 카페들 많이 알아봤잖아. 카페 가자. 소스가 아주 반미와 잘 어울렸습니다.
인정.
칠리?
그다.
타이 스리라차. 어, 이거, 이게 스리라차 소스인가 봐. 이거 다이어트 소스잖아요. 어? 난 그래서 이거 약간 장바구니에 넣어놨단 말이지. 다음에 시킬 때 저 주문하려고. 아, 이게 이런 맛이었군요. 근데 좀 묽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별로 안 달고 엔간한 것 같아. 근데 뭐 엄청 칠리 약간 이러진 않고 그냥 칠리.
아, 맞아. 맞아. 우리가 아는 sweet chili가 아니야.
어, 그냥 칠리. <laughs> 칠리는 칠리인지는 알겠는데 존맛탱 칠리는 아니다.
우리 다 비웠어. 안녕.
민지 발 아파서 반창고 샀대요.
어, 진짜 배 터질 것 같지만. 와, 골목. 여기 뭐 하는데요? 어, 아까 거기다. 여기 되게. 어.
서울에 어디서 살고 싶나요? 나중에 고를 수 있다면.
전 서울, 서울에 막 그렇게 살고 싶은 건 아닌데, 산다면 나는 연희동 같은 데 살고 싶어.
응. 아, 연희동.
언니는? 해민, 해민 장군님은 어디? <laughs>
저는 당연히 살 수 있다면 한강 근처에 살고 싶어. 약
아, 한강.
한번 봐주세요, 여기.
약간 너무 실험실 그거 같지 않아? 박사님? 언니도 써봐. 아니야. 아니야, 하나 마음에 드는 거 써.
괜찮아. 나? 난 근데 약간 라식하고 나면 지적해 보이는 안경으로.
아, 맞다. 괜찮은데? 언니 약간 금테 잘 어울려.
근데 이건 근데 은퇴 아니야? 은퇴야.
금테, 로즈 골드 아닌가?
아, 로즈 골드인가?
거울에 비친 언니 예쁘다.
우리 왜 색을 몰라?
사람이 많군. 아, 이런 데는 진짜 찍기 불편하겠다. 근데 내가 난 진짜로 뭐 한 구독자 만 명만 넘는다 해도 진짜 당당하게 찍고 다닐 수 있어.
음.
지금 빵명이기 때문에 거의, 아, 빵명 아니지.
아, 나.
소중한 분들 있지. 민지가 여기가 유행이라면서 요즘 찍자고 하네요.
아니, 여기 나 한번 찍고 싶었어.
여기 보면은 하트 시그널 투 출연진 분들이 뭐 있어요. 김현우 씨, 송다은 씨.
막 이게 누군데?
그리고 다 예뻐.
연예인이다. 한이다, 한이.
다 예쁘고.
맘대.
포토매틱. 위치는 여기입니다.
아, 얘도 쓰시더라고. 어, 언니 카드도 된다.
어? 카드 쓰자 그러면.
어, 등한 뒷벽이 기대돼.
마스크 빼, 마스크 빼.
오른쪽 카드 단말기에 신용, 체크, 교통카드, 삼성페이 등으로 결제하세요.
응, 이거 탭 안 될 텐데.
삼성페이 등으로
당연히 검은색이지.
검, 검은색.
Touch the screen below.
흑백?
어.
흑백?
어.
Make sure your eyes are even with the horizontal line. Get ready.
근데 우리가 안 보여. 어, 보인다, 보인다. 어떻게 하지? 십 초래.
언니가, 언니가 이거 찍어, 언니가.
할게, 할게.
여기에 있던 부스.
민지가 사진에 빠졌습니다. 사진 잘 나왔나요?
대박. 여기 언니.
사진 하나 더 찍고 여기 빵 먹으러 올 거예요. 아우어. 아우어. 민지씨 같이 가요. 어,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오. 오.
폰도 여기 있습니다. 김나영 씨의 아들이죠.
약간 이렇게 찍나 봐.
뭐?
여기는 내 컷이고 이렇게.
응. 대박. 가방에 또 놓고 갈까? 여기 자리.
어, 근데 비슷한데 약간 생긴 게? 아, 여기.
야, 되게 잘 나왔는데?
근데 약간 이거랑 또 다른 느낌이다.
오, 근데 얘가 좀 더 흑백 사진의 느낌이 나긴 것 같기도 하고.
응. 이건 진짜 검은데? 이게 더 흑백인가?
야, 이거 뒤에 배경이 너무 까맣다. 응.
자리 있는지 보자. 근데 열 시 반까지라는데 자리 있는지 볼래?
괜찮지 않을까? 민지가 핸드폰을 두고 왔어요.
다행이다.
어디 있었어? 그냥 거기 의자에 있었어?
그냥 어 전시대 진짜.
진짜 맛있다. 저거 찍어 언니. 이게 시그니처입니다. 뭐가 더 맛있어 보여? 저거? 그래. 저거 먹어야 돼. 아, 그래. 이게 정말 먹고 싶어. 먹어야 돼. 아, 방금 말했는데. 아니, 이거? 그러려나? 아니, 잠깐. 우리 좀 차, 우리 좀 생각해보자. 우와, 야, 이거 뭐. 야, 이것도 맛있겠다. 어, 이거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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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더 먹을 거야. 약간 아까 그 salted caramel 아니면 이게. 그리고 이게 진짜 토끼랑 가서 이게 맛있다는 거구만. 아. 나 flat white 먹어볼까? 어, 내 걸로 조금. 내가 뺏어줄게. 응.
음료 준비되면 진동벨로 베이커리랑 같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